네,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탭3 키즈 마법 천자문이라는 제품이고요. 저희가 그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키즈탭에 저희가 마법 천자문이라는 풀 패키지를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동 화면이 되는데요. 큰 구성은 도서관, 영화관, 체험관 이렇게 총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, 도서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출시된 1권부터 27권까지 모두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, 28권이 출시가 되면 여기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돼서 28권이 탑재가 될 예정이고요. 뭐 1권을 보시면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책 보듯이, 전자책 보듯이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여기 뭐 이렇게 가능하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영화관을 보시면 현재 지금 TV에서 방영되는 1편부터 26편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고, 뭐 아무거나 이렇게 누르시면 처음에 이제 주제가가 나오고요. 이제 오른쪽 상단에 바로 보기를 누르시면 바로 VOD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체험관이 있는데, 이 체험관은 저희가 천자탄이라는 카드를 같이 드리는데요. 이 천자탄 카드를 비추시면 캐릭터가 3D로 살아서 움직입니다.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카드에 이런 그 캐릭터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, 네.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있고 신기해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뭐 여기에는 한자, 한글, 영어 사전, 그래서 마법 천자문 캐릭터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는 그런 사전도 좀 첨부가 되어 있고요. 여기 뭐 단어 마법이라든지 고사성어, 급수 한자 등 정말 좀 마법 천자문 핵심 컨텐츠들이 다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